네, 안녕하십니까. 지금 이제 아직 오픈 전이고요. 저희가 오픈 행사로 이렇게 전단지를 뽑았는데요. 계란 두 판에 10,000원, 특난, 예, 열청 과일야채 가게가 이제 오픈을 했다 해서 이제 아파트에다가 인근 아파트에 이제 이 전단지를 게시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가서 이제 아파트 관리사무소에 가서 이제 전단지를 게시를 신청을 하러 가겠습니다. 네, 지금 보이는 아파트입니다. 이쪽 이 아파트에다가 이제 홍보를 하려고 가고 있습니다. 아파트 그 안에 있는 CU인데요. 아파트 단지 내 안에 있다 보니까 이렇게 거의 마트식으로, 예, 편의점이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와, 장난 아닙니다. 와, 편의점에 이런 <laughs> 거의 마트입니다. 마트. 와. 네, 지금 관리사무소에서 다 하고 여기가 2600세대네요. 2600세대고 총 게시물은 40장 지금 도장을 다 찍어서 이제 전달을 하고 비용을 계산을 하고 지금 이제 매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와, 40장 도장 찍는데 굉장히 팔이 아프네요. 네. 네, 광고가 이제 어떻게 또 되는지 한번 나중에 추후에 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총 애호박이 박스 3개였었나요?
세 박스요.
아, 세 박스인데 지금 두 박스 나왔고요. 지금 시작한 지 그 애호박 행사 시작한 지 1시간 한 반에서 한 그 정도에 지금 두 박스가 다 판매가 되었습니다. 근데 이거 비어가지고 이거 안에다 들어놓고 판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간이 난리가 났습니다. 벌마늘이 다 나갔습니다.
지금 예, 새로 들어와서 이제 어머니들이 많이 지금 왔다 가셨습니다. 지금 아직도 매대를 못 갈았고요. 너무 바빠가지고. 네. 아, 홍청년님.
안녕하세요.
아, 오늘 트레이드마크 호박모자, 수박모자, 호박모자가 아니라.
수박 모자 쓸 새가 없어요 지금.
와,
머리가 휘날리도록 지금 이래갖고.
와, 여기 장난 아니네요.
자, 야채가 엄청 잘 나가네요.
오, 엄청 바빠요. 깔면 나가, 깔면 나가고.
네, 뭐 담으면 담을 새도 없이 간판도 지금 못 쓰고 있어요.
야, 지금 몇 시죠? 지금 한
지금 몇 시야? 시간이 3시 반이네요. 3시 반.
3시 반.
네.
어우, 3시 반인데 이렇게 바쁘면은 오늘 목표 매출 어느 정도 생각하십니까?
네, 뭐, 가늠이 안 되네요.
가면 안 됩니다.
네, 이따가 저녁에 봐야 할 것 같은데요.
그래요. 아, 저녁 정도에.
네, 뭐 1,000만 원이야 말도 안 되는 얘기 할 수는 없고, 그러니까 이건 봐야 할 것 같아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근데 오늘 같은 날에는 얼마 매출을 떠나서 어느 정도의 매출이 나온 게 아니라 얼마큼 소진이 내가 사온 거에서 얼마큼 되느냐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중점을 그쪽으로 안 보고 있어요 지금.
네.
전략적으로 오늘 얼마큼 빠지니까 내일부터는 어떻게 뭘 사서 마진을 뽑아 먹을지, 그런 걸 어떻게 해야 될지 그걸.
하긴 오늘 그 물건을 또 실어 오는데 사고가 생겨가지고 물건을 또 제 시간에 못 실어 와가지고 거의 뭐 10시 가까이 돼서 물건을 깔기 시작했기 때문에 거의 아침 장사를 못했다고 봐야 되잖아요.
네. 맞아요. 그렇죠.
예.
준비하고, 네, 맞아요.
지금도 뭐 아직 준비가 너무 안 된 상황인데 이 상황에서도 계속 지금 손님들이 오셔가지고, 예.
네.
그러면은 오늘은 일단은 오픈일이니까 그냥, 예, 어느 정도 빠진지 보고 내일 정말 제대로 그러면 장사를 해야 되겠네요.
얼마큼 빠졌는지가 중요해요 지금. 네. 그렇죠. 네, 오늘 어떻게 된 테스트가 됐으니까 내일부터는 뭐 이거 받아달라는 요청도 들어왔고 잘 나간 게 뭔지 알았으니까 조금이라도 매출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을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예. 아, 저기가, 잠깐, 저기 이쁜 분은 누구시죠? 저기 새로운 뉴페이스가 오셨습니다.
알바해요, 알바. 알바해요, 알바. 너무 가까이 오시면 안 돼요, 지금.
아, 예.
상황이 안 좋아요.
<laughs> 아, 상황 좋은데?
여기 너무 추워요.
<laughs> 좋아요.
여기 너무 추워서 혹시 시원한 거 알바하시고 싶은 분은 꼭 오세요.
네.
발목도 시렵고 내일은 진짜 저거 입고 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추워.
패딩 입고 와야 돼요?
패딩 입고 와야 돼요, 여기.
아, 이거 잠깐 지금 해보신 소감은 어떠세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예, 사장님하고 재밌어요.
아, 재밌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또 더 재밌게.
예쁘게 나왔나요?
예. 아, 너무 이쁘게 나왔어요. 예. 봐가지고 모자이크 처리했어요.
잘해주세요. 예.
<laughs> 자, 그러면은 자, 오후 2차전을 이제 돌입을 하겠습니다.